옴브레라든지 발레아주 같은 게 있어요. 그럼 고객님들이 흰머리 있으면 오히려 그 머리에 꼭 탈색약 아니더라도 염색약으로 발레아주나 옴브레를 해주면 새치머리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니까 오히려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영상 노출되고 나서 이제 문의가 조금씩 시작되었는데 너무 의외의 반응이 뭐냐면, 저는 부산이나 양산에 제가 거기 있으니까 그쪽 이제에서 많이 이렇게 문의가 오실 줄 알았는데 의외로 완전 전국적으로 경기도, 대전, 그다음에 전남, 전북, 그리고 구미, 대구, 경북, 포항 뭐 이런 데서 너무 전국에서 와서 처음에 좀 당황스러웠는데 이제 상담을 차근차근 잘 진행하고 있고, 너무 멀어서 못 오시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개인적으로 컨설팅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할 수 있게끔. 원형 탈모도 이 급격한 스트레스로 고기의 면역세포가 붕괴되면서 원형 탈모가 생기는데, 새치도 급격한 스트레스나 집중적으로 뭔가 신경을 썼을 때 고기 멜라닌 색소가 없어지면서 흰머리가 생기는 것 같고, 저는 지금 최연소 흰머리 고객님이 초등학교 1학년인데 자기는 흰머리 있는 걸 몰라요. 근데 부모 입장에서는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애들이 놀릴까 봐. 그래서 이제 오면 제가 염색을 해주는데 너무 어리다 보니까 사실 두피에 약 안 묻게끔 빗질해서 그냥 염색을 해주거든요. 커트할 때마다. 그렇게 했는데 지금 걔가 초등학교 4학년이 됐는데 1학년 때는 조금 있던 게 4학년이 됐을 때는 거의 지금 50%가 넘어갔어요. 그래서 조금 중학교 사춘기 되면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경우도 있고, 지금은 대학생인데 그 친구가 고등학교 때 흰머리 염색을 했는데 그 친구는 고등학교 때부터 백모가 거의 100%였어요. 남자인데 딱 가르면 그냥 백모가 100%거든요. 그러니까 커트할 때마다 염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군대 갔다 오고 대학교 다니니까 별로 스트레스 안 받는데 지금 그 고객이 제일 기억에 남고, 새치머리가 많은 분들 백모 비율이 만약에 50%가 넘어간다 이렇게 하면 거의 흰머리랑 검정머리랑 섞여 있잖아요. 근데 보통 우리는 예쁜 염색하기 위해서 탈색을 해야 돼요. 그럼 검정머리를 빼야 된단 말이에요. 검정색을. 근데 그렇게 있으신 분들은 검정머리를 뺄 필요 없이 그냥 내가 애쉬를 하고 싶으면 애쉬를 입히면 검정은 어두운 애쉬가 나오고 흰머리는 바로 애쉬가 나오니까 굳이 탈색 안 하고도 밝은색 염색을 예쁜 걸 할 수 있는 거죠.
특히 30대나 40대이신 분들, 20대도 있겠죠. 있는데 흰머리가 있어서 새치 염색을 한다고 이제 미용실에 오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새치에 집중하지 말고 그냥 그 새치머리를 염색 색깔에 집중을 하면 되거든요. 무조건 흰머리를 어둡게 만들어서 흰머리 안 보이게 한다는 것보다 흰머리를 더 돋보이게 해버리면 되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염색 시장이 탈색 아니면 새치 커버인데, 요즘에 탈색 시장으로 가면 옴브레라든지 발레아주 같은 게 있어요. 그럼 고객님들이 흰머리 있으면 오히려 그 머리에 꼭 탈색약 아니더라도 염색약으로 발레아주나 옴브레를 해주면 새치머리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니까 오히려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커피를 많이 마시면 흰머리가 생긴다는 속설이 있는데 전혀 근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커피 샴푸라든지 만들어서 샴푸도 많이 쓰고 하는데 보통 보면 그런 속설이 있어요. 카페인이 모발을 튼튼하게 만든다는 속설도 있기 때문에 마신다고 흰머리 생긴다는 근거는 없고, 너무 카페인을 과다 섭취해서 노화로 인해서, 피부 노화로 인해서 탈모가 온다든지 모발이 얇아진다든지 그런 노화가 온다는 거는 근거가 있는데 흰머리 난다는 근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